이번 장마는 비가 어느 때보다 갑자기 많이 쏟아지는 양상인데요. 낮에는 폭염이, 밤에는 기습적으로 폭우가 내리는 이른바 복합재해 양상입니다. 피해 대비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보도에 송근섭 기자입니다.
어제 오후 충주의 한 사거리입니다. 이날 충주의 낮 최고기온은 삼십일 도까지 올라 덥고 습했습니다. 열두 시간 뒤 같은 장소에 세찬 비가 퍼붓습니다. 밤사이 충주에 시간당 이십오 밀리미터에 육박하는 기습 폭우가 내린 겁니다. 이곳뿐만이 아닙니다. 오늘 새벽 한 시쯤 청주 오창에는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가 넘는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낮에는 삼십 도를 웃도는 무더위가, 밤에는 기습적인 폭우가 내리는 이례적인 날씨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런 야행성 폭우의 원인은 낮은 고도에서 부는 강한 바람, 하층 제트기류입니다. 낮에는 지표면의 뜨거운 열기가 하층 제트기류의 흐름을 방해하지만 온도가 떨어지는 밤사이 내륙으로 진입해 많은 비를 뿌리는 겁니다. 변동성이 큰 중규모 저기압의 발달도 기습 폭우의 원인으로 꼽힙니다. 북태평양에서 한반도 내륙으로 올라오는 뜨겁고 습한 수증기가 북쪽에서 내려오는 차고 건조한 공기와 부딪혀 비구름의 불안정성을 더하게 됩니다. 이런 중규모 저기압은 발생 위치와 강도 등을 예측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청주기상지청은 일단 이번 주말까지 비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십팔 일 새벽부터 십구 일 오전까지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 내외 매우 강한 비를 내리는 곳이 있겠고 십구 일 오후부터 밤사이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겠습니다.
폭염과 폭우가 뒤섞인 불안정한 날씨가 반복되면서 복합재해에 대비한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송근섭입니다.